대항이 들어갈 것인지 말 것인지 들어갑니다. 대항. 자, 강력한 머리치기. 그냥 우리는 싸우러 왔지 놀러 온 것은 아니지 않느냐. 붙어보자. 만났습니다. 자, 홍소 선봉이 조금 물러서나요? 자, 청소 대항이 공격적으로 나오는데요. 홍소 선봉이 조금 약한 모습을 보이고요. 일단 소싸움 경기는 물러서면 안 됩니다. 누구는 뭐 물러서고 싶어서 물러서느냐. 자, 그렇죠. 상대가 워낙 강한 모습을 보이게 되면은, 자, 밀어붙이는 선봉이 조금 물러서다 보니까 얻어맞는다는 것을 알았죠. 이제 적극적으로 공격적으로 나옵니다. 양쪽 삼소 칠백일 킬로그램부터 팔백 킬로그램까지의 소들 얼종 체급 제사 경기 일 라운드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이 가정의 달 어버이날이죠. 부처님 오신 날이기도 하고요. 많은 분들이 본 경기장을 찾아주셨습니다. 만 이천 석의 좌석을 겸비한 경기장, 최신식 경기장이죠. 우리 한우들의 멋진 모습, 싸움소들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정당당한 승부, 깨끗한 승부, 움직이는 예술 함께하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대항, 반격을 시도하는 선봉이 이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선봉이 딱 걸렸나요? 어깨걸이. 자, 대항이 빠져나올 것인지 선봉이 밀어붙일 것인지 계속 밀어붙입니다. 자, 여기서 대항이 빠져나왔지요. 계속 밀어붙이는 선봉이, 선봉이처럼 저렇게 비녀뿔을 가진 소가 방어적인 소로서 밀치기 공격이 상당히 뛰어나지요. 한번 걸려들면은 끝까지 밀어붙입니다. 계속 밀어붙이는 선봉이. 자, 노고지리 뿔의 대항 완전히 빠져나오지를 못하는데요.
상대가 강하면은 약한 모습을 보이겠지요. 어떻게 보면 어깨거리 비슷하게 공격을 받아내고 있는 청소 대항. 계속 밀어붙이는 선봉이 빠져나왔습니다. 대항. 경남 김해의 최희철 씨의 소 대항 잘 빠져나왔습니다. 홍소가 일곱 살, 청소가 다섯 살이죠. 아직은 조금은 경력이 부족한 소들입니다만은 자기 기량을 충분히 발휘하고 있습니다. 중앙에서 외곽으로 밀어붙이는 선봉이 다시 어깨거리. 일 라운드가 넘어갈 듯 말 듯 계속 밀어붙이는 선봉이 여기서 들치기 대치기로 맞서고 있습니다. 대항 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첫 출전의 선봉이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자세를 낮추면서 밀어붙이는 선봉이 여기서 확실히 밀어쳐야 되거든요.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대항의 반격. 여기서 홍소 선봉이, 아, 참 홍소 선봉이 선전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국은 밀리고 말았습니다. 제사 경기 이렇게.